옹알이혜원입니다. 오늘 색칠 공부를 찍을 건데 <clears throat> 오늘 샀는데 이거를 방송 찍는 건 어떨까 했는데 그냥 머리를 색칠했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걸 다 합쳐서 하면 저작용량 때문에 안 되겠구나. 그래서 한 개씩 따로 나눠가면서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하루에 두세 개 정도 폭풍 업로드를 할 거고요. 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하늘을 색칠하고 있었어요. 자, 머리에 장식을 색칠하고 올게요. 장식 같은 거 색칠하고 올게요. 얼굴이랑 내 맘대로 색칠 공부를 할까 했다가 그냥 예시와 똑같이 하려고요. <laughs> 오늘은 색칠 공부 영상을 처음 찍다 보니 그냥 똑같이 하는 게 제일 낫다 생각해요. 자, 그럼 잠시만요. 근데 진짜 대동서점 곳곳을 찾아봤는데 시크릿 쥬쥬 아이돌 색칠 공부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저번에 살려고 말았던 아이엠스타를 사오는데 솔직히 말해서는 시크릿 쥬쥬가 더 예쁘긴 해요. 이번에 비주얼이 예뻐져가지고 이렇게 아무튼 색칠하고 있습니다. 카메라에는 살색이 좀 연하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조금 진해요. 조금 진해요, 실제로는. 이런 식으로 색칠하고 있어요. 일단 시간 낭비를 안 하도록 <clears throat> 할게요. 빨리빨리 칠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조금씩 번져가지고 파스넷을 자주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조금 적응이 되지 않았어요. 조금씩 번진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칠하고 다리도 칠해야겠죠? 아이고, 다리는 칠하고 올게요. 아이고, 이렇게 칠해주었고요. 자, 그럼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이번에는 상의를 칠해볼게요. 상의가 이렇게 가려져 있죠? 거치대인가 이게? <laughs> 거치대가 없다 보니까 이런 걸 사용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점 양해해주세요. 거치대가 없어요. 자, 그럼 상의를 색칠해야 할 텐데 상의를 어떻게 색칠하냐.
노란 색깔. 이게 예시가 스티커다 보니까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떼서 보면서 할게요. 노란색으로 여기 별을 색칠해야 되네요. 별을 색칠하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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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칠하고 여기 색칠하고 여기도 색칠하고 여기 별도 색칠하고 여기도 색칠하고 이렇게 색칠해주고 여기 이렇게 점도 색칠해야 되네요. 여기도 색칠하고 이렇게 보면서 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이렇게 선 사인펜도 사용해야 되는데 <laughs> 일단 이렇게 칠해주었고, 그 다음에 다음은 여기 점도 색칠해야 되네요. 일단 최대한 빠르게 색칠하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4분이야? 나 왜 이렇게 늦니? 색칠하고 올게요. 상의랑 하의 색칠하고 오겠습니다. 다 칠하고 왔는데요. 비슷한가요? 없지, 없지. 이제 하늘이는 완성! 완성! <clears throat> 리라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. 그럼 빠빠!